반갑습니다. 저는 현재 이마트 금정점 문화센터 디지털 튜터 강의, 해운대 여성인력개발원에서 경력 단절 여성 동기부여 강사 및 베이비시터 자격증반에서 정리 수납 강의를 하고 있고 계속 공부하고 있는 김현경이라고 합니다. 저는 한부모 가정으로 혼자서 이제 세 딸을 키운 지 오래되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 자기개발 관련 공부와 책 읽기를 하면서도 이론은 알겠는데 행동으로 이 경단녀 딱지를 떼고 사회로 나가려니 이 자존심에 아무 일이나 못하겠고 처음에는 두렵고 막막했습니다. 친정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어느 순간 통장이 바닥을 보이는 걸 보고 제가 이제 정신이 번쩍 들었고 또 간절했기 때문에 그동안 했던 공부들과 자격증 등으로 어, 어떤 일로 연결이 될 수 있을까 주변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해운대에서 지금까지 살다 보니 주변을 찾아보는데 집 근처에 해운대 여성인력개발원이 있는 걸 알게 되었고 무작정 찾아가서 상담을 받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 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하게도 처음에 상담하는 선생님을 너무 좋은 선생님을 만나게 되어서 다시 동기부여도 받고 상담하는 동안 자신감도 회복하면서 제가 했던 이 공부와 그 전에 했던 이 경력 등이 다 하나로 연결되어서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해운대 여성인력개발센터뿐만이 아니라 우리 집 주변에 여성인력개발원을 찾아보시면 좋은 프로그램의 수업들이 정말 많습니다. 제가 제일 처음 들었던 수업이 베이비시터 자격증 반이었습니다. 그런 자격증이 있다는 걸 처음 제가 이제 알았거든요. 수업, 어, 듣는 동안 어? 저거는 내 전문인데 나 진짜 잘할 수 있는데 하면서 생각을 계속하면서 열심히 공부하며 자격증을 제가 땄던 생각이 나네요. 제가 자격증이 열 개가 넘는 자격증 부자입니다. 그동안 공부만 계속했거든요. 자격증을 딴 후 저는 바로 일을 시작했습니다. 가사 도우미 일이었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좋아하던 정리 수납 일도 프리랜서로 같이 하게 되었고요. 제가 그 일을 바로 시작하게 된 계기는 몸은 힘들지만 또 아직은 젊, 오십이 넘어도 젊지만 돈도 벌어야 했고 이 마음이 복잡할 때는 분명히 노동소득의 가치를 느껴보자는 것, 현장 경험만큼 중요한 게 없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처음에는 닥치는 대로 일을 받아서 하기 시작했었습니다.
그리고, 어, 직업교육훈련, 제가 언택트 강사 스킬업 교육 수료를 하면서 경력 단절 예방 지원 사업이었던 일 대일 경력 단절 예방 상담, 또 이미지 컨설팅 수업 및 직업교육 훈련으로, 어, 또 사후 관리 수업으로 했던 퍼스널 컬러 진단, 강사 프로필 촬영 지원, 프로필 작성을 위한 피피티 코칭 수업도 제가 받았고, 또 찾아보시면 정말 많은 수업이 있는데 컴퓨터 수업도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도 처음엔 컴맹이었는데 강사 일을 시작하고 간절했기 때문에 지금은 피피티 자료도 혼자서 만들 수 있게 되었고요. 저는 지금도 강의도 하지만 돈도 벌고 더 풍성한 경험을 위해서 현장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저에게는 해운대 여성인력개발원이 은인 같은 곳입니다. 저를 다시 사회로 끄집어내어서 주셨고, 어, 용기를 주신 곳이기 때문입니다. 모든 선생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꼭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처음부터 쉬웠던 건 아닙니다. 처음에는 센터에서 일을 받아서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제가 찾고 나서 어, 나서야 되겠다, 안 되겠다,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계속하던 이 공부들, 자격증들로 강의도 하자 싶어서 제가 직접 해운대 구청, 동사무소, 또 문화센터 등을 찾아다니면서 강의 이력서를 냈고요. 또, 어, 정리수납 컨설턴트들도 프리랜서로 겸해서 하기 위해서 숨고에 등록하는 등 계속 저는 찾으면서 도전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읽었던 책 중에 길을 모를 때는 책을 밟고 가라, 공부는 끝도 없이 해야 한다라는 그런 대목이 있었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계속 제 자신에게 체면을 걸면서, 어, 공부하고 참자, 그렇게 제가 항상 다짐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딸 셋을 위해서라도 내가 올바로 일어서야지 하는 마음이었고, 항상 저는 저에게 나는 잘하고 있다, 나는 멋진 엄마다 등등 이렇게 체면을 걸었던 것 같습니다. 아마 선생님들께서도 무슨 일이든지 해보시려면 막막하고 길을 모르겠고 답답하실 겁니다. 저 또한 그랬습니다. 하지만 분명 길을 모르고 답답할 때는 공부하고 책 읽는 거, 그게 답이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. 집 주변에 분명히 둘러보시면 이렇게 좋은 여성인력개발센터라든지 내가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강의들도 너무 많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. 한번 가셔서 알아보시고, 알아보셔서 꼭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
또 얼마나 좋은 강의들이 저렴하게 또는 무료로 많은지, 그리고 내가 하고 싶고 열정이 느껴지는 이 강의들을 찾아서 들어보시고 경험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분명히 발견하실 겁니다. 결국 내 마음의 의지력으로 내 인생의 주인은 나라는 걸 잊지 마시고 용기 내셔서 도전하시면 길이 보이실 겁니다. 저도 선생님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